네, 체크메이트 2부 시작합니다. 오늘 게스트 안예은 씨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죠. 2부는 저희가 늘 그렇듯 게스트의 덕질 이야기를 한번 해볼 예정인데, 오늘 심상치 않습니다. <laughs> 오늘 준비해주신 주제를 보고 야, 진짜 제대로 된 분을 모셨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자, 2부 이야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오신 주제 뭐였죠?
안예은의 덕질 연대기입니다.
네, 안예은의 덕질 연대기 <laughs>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덕질을 계속 하셨나요? 뭔가 연대기가 있을 정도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뭔가를 항상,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부터 일부에서 말씀드렸듯이 한 번 빠지면 되게 끝까지 가는 성향이 있었던 것 같아서요.
태어났을 때부터? <laughs> 네. 끝까지.
근데 이거를 SNS 같은 데서 해보려고 말을 몇 번 해시태그 이렇게 달아가지고 항상 중학교를 못 넘기고 그냥 왜냐면 신나가지고 말이 <laughs> 많아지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laughs>
이러고 2년이 흐르고 막 이렇게.
중학교를 못 넘기고 오늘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네.
예, 예. 간략하게 가겠습니다.
<laughs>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네.
일단 그럼 처음 그 시초는 뭐였나요?
저는 아마도 유년기 때부터 제가 책을 되게 좋아했다고 들었습니다. 부모님께 엄청나게 무력도 없고 무슨 애긴데 약간 스님같이 먹을 것도 뭐 달라고 안 하고 장난감도 달라고 안 하고, 근데 책을 옆에 이렇게 한 대여섯 권 쌓아놓고 읽었대요.
네.
꼭!
아.
그리고 누가 건들면 엄청 째려보고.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당장 읽을 게 아니니까 뭐 이모님이나 고모님들이 오셔갖고 이거 꽂아놓을까?
네, 네.
그러면 완전 막 말이 별로 없었고, 예.
아, 너무, 너무 귀엽다.
아마 그때부터 좀 그 하나에 집착하는 성향이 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조금 대여섯 살쯤으로 가면 그때 이제 라이온킹이나 뮬란 같은 디즈니 영화들을 예, 예.
네. 아, 디즈니로 시작하는군요.
그거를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요.
아.
계속 보고 노래 다 따라 부르고 그때 굉장히 까불거리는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성대모사하고 막 그랬다고 합니다. 저도 기억에 있고. 네.
어떤 걸 제일 좋아하셨어요? 디즈니 영화 중에?
저는 뮬란을 정말 너무 좋아했고, 예.
뮬란.
저는 그래서 장래희망이 군인이었어요.
아, 진짜.
네. <laughs> 너무 멋있어서.
<laughs> 몇 살 때였어요, 그게?
한 대여섯 살? 예닐곱 살 정도였을 겁니다. 네.
막 뮬란에 빠져가지고 계속 노래 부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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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너무 멋졌어요. 너무 그냥, 너무 멋졌어요. 그래서 저런 멋있는 사람이 되려면은 군인이 돼야 되는 건가? 약간 이렇게 사고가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때 디즈니를 막 다 보셨나요? 그때 나와 있던 거를?
다 보진 않았고요.
네.
제가 이제 성향이 하나에 꽂히면은 그것만 10번 보는 스타일이어서 그 다음 스텝을 잘 안 내딛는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딱 그것만.
그래서 이제 뮬란과 라이온킹을 중점적으로
대략 몇 번 정도 보신 것 같으세요?
지금까지 기억날 정도로 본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기억이 다 나세요?
계속 계속, 예.
그냥 한 수십 번 이상 보셨겠네요.
네, 네, 그랬을 겁니다. 예.
야, 막 대사도 다 외우시고.
네, 네.
<laughs> 진짜 엄청나다. 아, 근데 저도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저도 해리포터를 그렇게, 해리포터 1편 비디오를 저희 엄마가 사주셨었거든요.
네. 아, 네.
진짜 늘어지게 봤던 기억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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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대사 다 외우고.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막 오페라의 유령 CD를 언니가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진짜 제가 언니가 못 들을 정도로 항상 제가 들고 다니면서 CD가 두 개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CD 1의 트랙 1번부터 CD 2의 마지막 트랙까지 다 외우고 있었어요.
와.
모든 대사와 모든 가사를 다 외우고 있어. 지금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진짜 많이 한 수백 번 들었을 거예요.
예.
진짜 많이 들어서 저도 약간 <laughs> 그런 성향이 있었는데 <laughs> 약간 이런 사람이 책 좋아하나?
와. 그러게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디즈니를 그렇게 파다가 그 다음으로 넘어갔나요, 이제?
디즈니는 뭔가 지금도 항상 있는 것 같고요.
아, 계속.
그 유년기의 기억이. 예.
음,
제가 특히나 좋아했던 게 라이온킹도 물론 라이온킹이지만 라이온킹 2를 사람들이 잘 안 봤어요.
네. 투. 아,
근데 전 거기 나오는 지라라는 스카의 부인이 나와요. 2에서.
네.
그 캐릭터를 정말 너무 좋아했는데 정말 멋있는 캐릭터거든요.
어,
근데 아무래도 one이 너무나 대작이다 보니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좀 보시면은, 근데 사실 노래는 one이 더 말도 안 되게 좋긴 한데요.
어. 음, 네. 2가 약간 숨겨진 명작이다.
근데 그렇죠.
어.
암사자 캐릭터도 너무 멋있고 스카의 아들이 나옵니다.
아, 어.
친아들이 너무 잘생겼고 사자가. <laughs> 네.
스카의 가족들이 좀 괜찮다, 2에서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간에 그렇게 아직도 그 캐릭터 첫 대사나 그 캐릭터가 부르는 넘버나 이런 게 아직도 기억에 항상 좋을 정도로 뭔가 가슴속에 남아있는 것이 디즈니인 것 같고요.
네. 음, 네. 아, 어,
그리고 이제 청소년기로 가면서는 누구나 그랬듯 아이돌 덕질도 했었고, 그리고 저는 영화 덕질도 했었고,
아, 영화. 영화는 어떤 거 좋아하셨어요?
저는 태극기 휘날리며로 청소년기 덕질의 막을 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영화도 계속 반복해서,
네, 계속 봤어요. 네. 극장에 계속 가서.
<laughs> 계속 가서 계속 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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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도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영화를 보면 극장에 진짜 5번이고 10번이고 계속 가는데, 그 이유가 이제 크고 좋은 시스템에서 최대한 많이 보고 싶다는 마음에 계속 가요.
어, 아,
근데 그때부터 저는 태극기 날리며 그거 몇 번 봤지? 그래도 5번은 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극장에 가서.
그럼 태극기 휘날리며 말고도 뭐 그랬던 작품들이 있나요?
왕의 남자가 있었고요.
왕의 남자.
예.
네. 왕의 남자는 저도 한 5번 봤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청소년기 때는 사실 영화보다는 아이돌 덕질을 하느라 비중이 그쪽에 많이 쏠려 있었는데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매드맥스를 그렇게 많이 봤고요.
음, 음, 네. 아, 매드맥스.
예.
너무 좋죠, 매드맥스.
그리고 예, 킹스맨이 최고 기록이었던 것 같습니다.
몇 번 보셨어요?
11번인가 두 번인가 봤어요.
극장 가서 뭐 블루레이나 이런 걸로 또 막 소장하거나 보시거나 하시나요?
예. 그거 기간 놓쳐갖고 못 샀습니다.
아이고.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뭔가 그 덕후들은 초회 한정판 이런 거를 못 사면 기운이 좀 빠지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쵸.
<laughs>
<laughs> 그쵸, 그쵸.
예.
그런 식으로 가지고 계신 뭐 DVD나 블루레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
네네. 왕의 남자가 일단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브리 만화들이 좀 있고요.
음,
그리고 2013년부터 조정석 배우님 덕질을 현재 진행형으로 하고 있어서 배우님 작품이 몇 개 있고,
네. 음, 네. 어, 드라마도?
아니요, 드라마는 없습니다.
드라마는 없고.
네.
드라마에는 큰 관심이 없나요? 영화에 비해서?
저는 영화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왜요?
개인적으로. 네.
그냥 취향상? <laughs> 아니, 저도 그런데 저는 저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네.
영화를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인데 너무 길어, 드라마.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못 쫓아가요, 드라마를.
지구력이 딸리고 이게 되게 친구들이나 이제 지인분들이 신기해하시는 것이 책은 그렇게 연달아서 막 며칠씩 읽으면서 드라마 하나를 못 보냐고.
네. 어, 맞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근데 그게 안 되거든요, 저는.
맞아요. 저도 안 돼요.
예, 예.
저도 똑같은 말 듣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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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책을 그렇게 두꺼운 걸 읽으면서 왜 드라마를 못 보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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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 드라마 못 보겠거든요.
네, 네. 못 봐요. 저도 못 봐요. 예.
영화는 보겠는데, 예.
네.
이해를 해주세요. 그게, 예.
네, 네. 이해해 주세요.
예, 그게 같지 않더라고요. 드라마를 보는 것과 좀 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영화나 드라마 말고 뭐 뮤지컬이나 이런 거를 좋아하신 적도 있으세요?
아, 뮤지컬은 이제 17년도부터.
네. 아, 그 되게 덕질의 폭이 넓으시네요.
네.
<laughs> 되게 종류가 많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연대기로 묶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한 장르만 진득하게 팠다고 하기는 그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 음. 예, 예.
그러니까 원래 싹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뮤지컬도 그랬고, 그러니까 청소년기 때부터 뭔가 좋아는 했는데 이게 사실 청소년이 향유할 수 있는 취미 치고는 좀, 예.
아, 그쵸. 비싸니까. 네.
그래서 많이 못 보다가 2013년도인가에 레미제라블, 그 영화로 나온 레미제라블을 보고 와 이러고 그것도 이제 극장에 가서 한 5번 보고 그리고 이제 저도 그랬어요.
아, 네네. 네. <laughs> 네, 계속 만나요? 음.
저도 그 아까 오페라의 유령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CD에 있는 전곡을 다 외우고
예, 예, 예. 아, 진짜 나도 레미제라블 다 외우고 있는데.
예, 예.
<laughs> 네.
그러고 책을 사고 근데 아직도 못 읽었어요.
네. 아, <laughs> 저도요.
<laughs> 아직도 이사를 못 갔어, 코제트가.
아니, 저는 그 레미제라블 영화가 나왔을 때 이미 모든 곡을 다 알고 있는 상태였어요.
네네. 아, 네네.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저희 언니가 그 연극 전공을 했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 연영과를 나와서 이제 집에 그런 CD들이 있었던 거예요.
아, 네네. 아,
캣츠, 레미제라블, 오페라의 유령 이런 CD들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리고 언니가 사놓으면 제가 자꾸 홀랑 <laughs> 가져와서 듣고 그러다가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레미제라블 뮤지컬 CD였는데 그것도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또 홀랑 그 CD를 가져와서 레미제라블을 1번부터 마지막 넘버까지 가사를 다 외우고 있었던 거예요.
아, 네네네네. 네, 저도요.
그래서 영화를 보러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따라 불렀어, <laughs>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이거 싱얼롱 하면 좋겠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레미제라블도 굉장히 좋아하셨군요.
그게 아마 불씨가 지펴지는 시작점이었던 것 같고요. 그러다가 이제 17년도에 우연히 소극장 뮤지컬을 보게 됐는데 완전히 취향 직격탄을 맞아서 그때부터 소극장 연극 뮤지컬을 좀 많이 보러 다녔었어요. 광염소나타라는 작품이었고 그것도 이제 또 계속 끝날 때까지 <laughs> 계속 봐.
계속, 계속 봐. 계속 봐.
다 외울 때까지 계속 봐. 뭐 대극장도 당연히 그렇지만 연극이나 뮤지컬 장르의 가장 큰 매력은, 제가 느끼는 가장 큰 매력은 배우분들마다 해석하시는 게 다 달라서 다 다른 극 같아요.
네. 아. 어.
그러니까 배우분들마다도 다르고 다른 분들이 붙으셨을 때 그 해석도 다르고, 그래서 매번 다른 거를 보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약간 두 배로 많이 보게 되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합도. 어. 그러면 그거대로 또 다 봐야 되잖아요.
예, 일단 다 본 다음에 아, 여기가 제일 취향이다.
어. 어. 계속 봐, 또.
이거 계속 봐. <laughs>
그러면 뮤지컬 또 열심히 보셨던 작품 또 뭐 있으세요?
연극 중에 모범생들이라는 작품이 있었는데요.
연극. 네.
그게 이제 내용도 너무 재밌었고 연출이 정말 재밌었어서 예, 그거 많이 봤습니다.
어. 어.
근데 너무 표가 없어가지고 많이는 못 봤는데
네. 그것도 계속 계속 봤어요.
계속 봤어요. 예.
<laughs> 되게 인생의 많은 그 시간을 <laughs> 계속 보시는 데 쓰시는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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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책은 이렇게 반복적으로 안 보세요?
네, 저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책은 두 번 이상 안 읽으세요?
네.
오, 신기하다, 그것도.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저도 그거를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왜냐면 책을 좋아하는 친구들 중에는 계속해서 읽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사실 뭐 그러니까 영화도 계속 보면 안 보이던 게 자꾸 보이니까 재밌는 건데 책도 분명히 그럴 거라고 생각을 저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왜 이거를 내가 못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지금 그냥 내린 결론은, 잠정적으로 내린 결론은 이미 내 머릿속에 다 세계가 구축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재미가 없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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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뭐, 다른 배우가 다른 해석을 하는 것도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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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미 내가 머릿속에 다 얘기를 만들어 놨는데 더 깨고 나가서 할 사람은 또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못 읽나 싶어요.
음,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저도 어렸을 때는 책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책이 딱 몇 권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또 직업적인 이유로 그럴 시간이 없기도 하고 해서 요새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네네네네네네네. 음.
뮤지컬 좋아하셔서 그러신지 뮤지컬 음악 감독을 하고 싶으셨다고 하게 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예. 예, 정확히는 작곡가입니다. 음악 감독님은 따로 계시고요.
작곡가, 아, 네.
예.
곡을 쓰시는군요.
네.
어떻던가요? 뮤지컬 드디어 뮤지컬에 곡을 쓰는 느낌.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제가 사실은 극음악이나 뭐 전반적으로 뭐 영화가 될 수도 있고 드라마가 될 수도 있고 뭐 게임이 될 수도 있고 만화가 될 수도 있고 BGM이라고 표현을 하자면은 이제 그런 분야들이 너무 많잖아요.
아,
저는 이제 이야기가 있는 것에 음악을 입히는 작업 자체를 너무 재미있게 느끼는 사람이어서, 근데 이제 뮤지컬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많이 다른 분야고 그래서 뭔가 저한테 지식이 많아야 될 것 같고 연륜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한 10년 뒤, 20년 뒤 정도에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그냥 되게 막연하게 꿈만 꾸던 분야였는데 이번에 이렇게 갑자기 너무 좋은 기회로 하게 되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네.
어떤 작품이에요?
유진과 유진이라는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네.
6월 19일에 열려서 8월 22일에 폐막합니다.
전곡 다 쓰시나요?
다 했습니다. 네.
이야, 너무 재밌었겠다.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면 막 배우들 연습하는 것도 보고 하셨어요?
네. 너무 기분 이상했어요.
어땠어요? 막 쓰신 노래를 막 부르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다른 분들이 제 노래를 커버를 해서 영상을 올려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제가 정말 다른 가수분께 곡을 드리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때도 이제 굉장히 뭔가 기분이 묘한데 이건 또 다른 기분이더라고요.
음,
왜냐면 연기를 하시면서 부르시는 노래니까 동선도 있고 중간에 대사도 있고, 저도 막 길게 연습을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한 곡을 들었는데도 막 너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어, 네. 어, 작사도 다 하신 거예요?
아니요. 작사는 이제 대본 작가님께서 같이 가사까지 써주시고 저는 이제 거기다가 멜로디를 맞게 넣는 작업을 했습니다.
대본이 있고. 음, 어, 와, 근데 진짜 감회가 남다르셨겠어요.
그쵸. 사실 이런 일이 꽤나 운이 좋게도 종종 일어나는데요.
네.
최종 목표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이제 이루어지는 경우니까요.
음,
저한테는.
네.
그래서 뭐 당연히 체력적으로는 제가 체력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힘들었으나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나요?
무.
예, 예.
아, 네.
그랬으나 마음은 너무 즐거웠고 이렇게 스트레스 없이 작업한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럼 나중에 뭐 영화 음악 감독 이런 것도 해보고 싶으세요?
너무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영화에 곡 쓰는 건 또 다른 느낌이겠네요.
네, 그렇겠죠. 네.
뭐 멋지다. 언젠가 영화 음악 쓰시면 또 너무 멋질 것 같아요.
<laughs>
OST는 막 하셨었잖아요, 영화에.
네, 네, 네.
직접 음악 감독 하시는 것도 그런 날도 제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아유.
<laughs> 최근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가 또 있으시다고.
예, 최근에는 이제 그 전반적인 이제 오컬트 문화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거에 이제 항상 관심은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 로렐 켄달이라는 인류학자가 쓴 무당 신령 여성들이라는 책을 읽고 학문적으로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음. 네. 여성, 네. 음, 음.
그 한국의 굿이라는 거가.
네.
그래서 아, 이거를 좀 본격적으로 또 알아보면 너무 재밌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저 그 책 장바구니에 있는 책인데.
아, 그게 사실은 그렇게 쓱쓱 읽히진 않아요.
<laughs> 네. 그래요?
왜냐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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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실히 좀 학술적인 느낌이 있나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그 책이 이제 완전히 학술서적은 또 아니고 그 로렐 켄달 그분께서 무당 일을 하시는 분과 몇 달 같이 사시면서 관찰하면서 그린 묘사들도 있고 그 인터뷰 형식으로 실어 놓으신 것도 있고 그래서 잠깐 잠깐 뭐랄까 쉬는 시간이 있는 책으로 느껴졌어요.
아, 어, 아, 네. 음, 음. 아, 아, 아.
네.
아, 딱 인류학자의 글 같은 느낌이 좀 있나 봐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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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오컬트 문화에서 쓰는 저는 그 언어들이 되게 재밌다는 느낌을 항상 받거든요.
네, 네. 네.
거기서만 쓰는 언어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 책에도 진짜 많이 나와요.
음, 어, 뭔가 기억에 남는 게 있으세요?
처음 보는 단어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무꾸리라는 이게 그냥 저희 통상적으로 얘기하는 건 점.
무꾸리?
그 점 보는 걸 이제 무당이 치는 점을 무꾸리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근데 이런 어떤 진짜 한글로만 표현할 수 있는 단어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뭐 무당이 보는 거울이 또 이름이 따로 있고, 그 무당이 이 굿판에서 입는 옷별로 이름이 또 다 따로 있고, 그다음에 신령별로 이름이 다 따로 있고, 이런 얼마나 너무 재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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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네.
아, 진짜 지금 막 되게 <laughs> 눈이 반짝반짝 빛나시는데, 아, 저도 좀 이 장바구니에 있는 책 결제를 한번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네. 네, 예, 예. 저는 읽는데 조금 오래 걸리긴 했어요. 근데 재밌었어요.
음, 아, 전방위적으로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막 책에서 출발해서 이것저것 관심을 가지게 되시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 네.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제한을 두지 않고 이렇게 다양하게 좀 관심 가져 하시는 게 되게 뭐 듣고 있으니까 너무 재밌기도 하고, <laughs> 네.
네, 네. 아유.
과연 다음에는 어디로 갈아타실까 궁금하기도 하고.
예, 예. <laughs>
이 오컬트 문화의 언어를 되게 재밌게 생각하다 보니까 특정 종교에서만 쓰는 언어들을 되게 재밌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종교가 없는데 이제 뭐 기독교에서만 쓰는 언어들 너무 낯선데 너무 재밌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막 종교에 오래 몸 담으셨던 분들이 그 어떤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주기도문체를 구사하실 때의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도 막 한동안 찾아봤다가 뭐 이런 뭐 무당 관련된 것도 막 그쪽의 언어 막 궁금해서 찾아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약간 비슷한 기질이 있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결제를 이거 촬영 끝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아, <laughs> 바로 끝나고 바로 <laughs> 카드 긋는 걸로.
<laughs> 네네네네. 너무 취향에 맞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오늘 여러 개 영업 당해가네요.
네.
원래 제가 영업왕인데 오늘 제가 많이 영업 당하고 갑니다.
<laughs> 네.
아, 너무 재밌네요. 그 덕질 연대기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다 푸셨나요? 간략하게? 아직 다루지 않은 분야가 있나요? 뮤지컬 했고, 한국 영화 했고, 해외 영화 디즈니 했고, 해외 영화?
해외 영화도 뭐 간략하게나마 했고.
해외 영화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해외 영화, 아, 킹스맨 얘기했구나.
아, 그 킹스맨 언급을 살짝 해서, 예, 예.
아,
그때도 이제 거의 미쳐서 공항까지 따라가고 막, 예, 난리가 났었어요.
어. 아, 진짜요? 아, 그 입국했을 때?
아, 근데 못 갔어요, 결론적으로는.
아, 못 갔어요?
그때가 케이팝 스타 할 때였어요.
아,
입국 날짜를 딱 받았는데 제가 숙소에 입소하는 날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 어떡해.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막 혼자 막 머리를 굴렸거든요.
네.
아, 혼자 공항에 아침에 갔다가, 아, 나만 따로 간다 그럴까?
음.
아, 근데 그건 안 되겠지? 이러면서 시간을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막 그러다가 결국 못 갔지만,
아, 마음만 진심이었다. 네.
예, 그 케이팝 스타 때문에 날려먹은 게 몇 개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 그 수학여행 가기 싫어하는 선생님 얘기 듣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실제로 그것도 트위터에서 한번 RT 많이 돌았던 게 있었는데, 제가 제 공연과 제가 정말 보고 싶은 <laughs> 뮤지컬이 겹쳐가지고
네. 아, <laughs> 나 그거 본 것 같아. 아, 저 그거 봤던 것 같아요.
있잖아, 공연이 하나는 건대고 뭐 하나는 홍대인데 두 개 다 갈 수 있을까? 근데 내가 가수야. 예, 그런 가슴 아픈 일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아, 이 본업과 예, 덕질이 부딪힐 때.
네, 예, 예. 항상 좋은 표를 잡아놓으면 꼭 그러더라고요.
아,
좋은 자리를 잡아놓으면 그냥.
근데 내가 가수야.
예.
트위터 그 체크마크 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이거 몇 년 걸린 거야 도대체.
예, 너무 감사드려요. 5년 걸렸습니다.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공을 송가인님께.
아, 예, 송가인 선생님께 돌립니다. 진짜 감사드리고 언제나 사랑하고. 무한도전을 그렇게 덕질을 했었어요.
아, 무한도전 좋아하셨구나.
저는 짤만 봐도 다 맞출 수 있어요.
언제 나온 건지?
예, 예. 무슨 특집인지 어떤 맥락에서 나온 건지 다 알아요.
와, <gasps> 대박. 진짜 많이 보셨군요, 그것도.
아, 그렇네요. 그것도 기본으로 3번씩 보고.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정말 특히 좋아하는 특집들이 있잖아요, 사람마다.
<clears throat> 네.
처음부터 끝까지 외울 때까지 계속 보고.
아, 아.
근데 어디서 웃을지 저는 알잖아요.
네.
여기서 뭘 하는지 다 아니까. 근데 그냥 또 웃고 또 웃고.
또 웃고.
예.
근데 어떤 마음인지 너무 알 것 같아요. 저도 그 드라마 잘 안 보지만 거의 유일하게 보는 드라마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몇 개.
네네. 아, 네네네네네네.
근데 반복해서 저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무슨 내용인지 다 알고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 다 아는데 또 울어.
네네네. 왜, 예, 예, 예. 맞아, 맞아.
<laughs>
예, 예.
또 울고 막 또 막 소름 돋아 하고 무슨 마음인지 너무 알 것 같아요.
네네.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 세상에 사람을 둘로 나누면 덕질을 할 수 있는 사람과 덕질을 할 수 없는 사람으로 나뉘는 게 아닐까.
맞아요. 요새 좀 많이 느껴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제 친구들이 이제 오히려 물어보거든요, 저한테.
네.
어떻게 그렇게 하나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살아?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러면은 이런 거를 안 하면 너는 평소에 뭐 해? 이렇게 되는 건데, 저는 이게 사실 부러워할 만한 요소라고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간혹가다 친구들이 그래도 너는 뭔가 하나 이렇게 꽂히는 게 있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인생이 좀 살기 즐겁지 않냐 하면서 좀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근데 제가 뭘 해줄 수는 없고 뭘 영업할 수도 없고 속상하기도 하더라고요.
그쵸.
네.
맞아요. 그 기질이 약간 갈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자, <laughs> 여기서 이 방대한, 네, 덕질 연대기를 간략하게.
예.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전체 다 얘기하려면은 턱없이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여기 자고 가셔야 돼.
네, 그러니까 <laughs> 요만큼 제가 구경만 한 것 같고 또 자세한 얘기는 언젠가 네, 트위터에서 또 네, 하다가 또 한 2년 쉬고 이렇게 해주시리라고.
주무셔야 돼요, 여기서. 네. <laughs> 네, 네. 그렇겠죠. 예. 예, 예, 예. 유년기를 못 벗어나는.
<laughs> 청소년기를 못 넘어가는
라이온킹 2에서 못 넘어가는.
그런 얘기를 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예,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네, 추가적인 이야기를 이어서 들어볼 수 있으면 또 좋겠습니다.
아유, 네.
오늘 안예은의 덕질 연대기 이렇게 마무리를 <laughs> 하도록 하고요. 오늘 나와주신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일단 사실 항상 저는 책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책 관련한 이야기를 항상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유튜브에서 이것을 하게 될 줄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가지고 일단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책을 좋아하는 여러 사람들에게 뭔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뭔가 그 책을 읽는 깐깐한 어떤 여성 내지는 이제 사람의 이미지가 저한테 되게 콤플렉스였기 때문에 취미가 독서라는 얘기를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되게 공부벌레 내지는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들 있잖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잘난 척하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재수 없다. 잘난 척한다. 재수 없다.
예.
막 이런.
그래서 취미가 독서라고 당당하게 얘기한 적이 정말 웃기게도 얼마 안 됐는데 혹시 아직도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냥 취미의 하나인데 뭐 얘기 당당하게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책 좋아하는 건데.
그렇죠.
예. 제가 콤플렉스가 그게 굉장히 심했어가지고. 예. 근데 이렇게 어딘가에 나와서 책 이야기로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운 일 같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네, 마지막 말씀에 되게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얘기 심심치 않게 많이 들었고 댓글 아직도 달려요.
네, 네.
그런 댓글.
아이고, 아이고.
예, 잘난 척한다. 막 이런.
예, 예, 예.
네, 욕하려다 참았어요. <laughs> 지금. 네, 아무튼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고 그냥 여기 지금 보시는 분들은 사실 독서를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이어서 다 이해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쵸. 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예은 씨와 함께한 체크메이트 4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서점 다음 영상에서 우리는 또 만나기로 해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